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은 그렇게도 그대에겐 구속이었소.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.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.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버린 지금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같소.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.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퇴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같소. 퇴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같소.
월배에서 이제 나사산을 테프론이 못 막아주다 보니 누수가 되는 상황 같고요. 제가 지금 그래서 앞쪽에다가 나사산 앞쪽에, 그러니까 배관 쪽에 있는,
네네. 앞으로 나와 있는 부분에 많이 많이 감으세요.
그렇죠. 그 부분하고 이 나사 부분에 이제 접촉되는 그 부분, 조인되는 그 부분에 테프론을 제가 두껍게 감아놨거든요.
음,
그러면서 보니까 누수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원인은 그 테프론 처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독사한테 물린 자국.
그렇죠.
<gasps> 어디 가서 뭐 하시다가요?
그냥 아, 뭐 제가 직장이 촌인데 촌에서 뭐 일하다가 그 뭐 손 이래 넣었는데 그 안에 뱀이 있어요.
예. 예.
뒷무릎.
아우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뱀인데.
저도 기급했습니다.
와. 그 줄로 바로 병원 가시고.
그러니까 예, 응급실 가 동산병원 무조건 대학병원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.
예. 예, 예,
그 뭐 독 빼는 주사 그게 대학병원에 있다 하더라고요.
예. 예, 예.
병원에 뭐.